성준아, 아주 어려운 길을 혼자서 너무 열심히 노력했구나. 가끔씩 굉장히 답답하다고 생각할 때가 많았어. 왜 너는 이렇게 행동을 할까? 왜 너는 저렇게 행동하지 않을까? 왜 너는 좀 더 똑똑하지 못할까? 너는 왜 저렇게 바보같이 행동을 할까? 그런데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어쨌든 사람은 완벽하지 않으니까 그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, 앞으로 이제 네가 가는 길에 있어서 조금만 더 똑똑해지고 조금만 더 현명해져서 네가 행복한 길을 걸을 수 있길 응원할게. 행복하렴. 안녕.